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멜론 투표 마감을 앞두고 열심히 힘내고 계실 텐데요. 또 하나의 중요한 투표라고 할 수 있는 벅스 페이버릿 결승전 투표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혹시 영상 보실 때쯤이면 시작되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오전 10시부터죠. 실제로 이번 투표는 12월 17일 오전 10시부터 올해 말인 30일 낮 12시까지 약 2주 동안 진행되는데요. 지금까지는 남자 솔로, 남자 그룹, 여자 솔로, 여자 그룹 등 부문별로 4개의 예선전이 진행되었는데 이제 결승을 맞아서 예선전에서 각 부문 1위와 2위 팀을 하던 8개 팀과 함께 격돌을 하게 됩니다. 임영웅님은 지난 12월 2일부터 9일까지 진행된 남자 솔로 부문 예선전에서 1위를 했는데 이제 결승에서 만나는 강자들과 진검승부를 펼치게 되었죠. 특히 투표 기간도 긴 편이라 지치지 않고 계속 투표를 이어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우리 별빛님들 그동안 열심히 하트 잘 모으셨을 텐데 이제 시작되는 투표에 잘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소멸되는 하트는 잊지 않고 꼭 그날그날 투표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한편 이번 투표에서 최종 1위를 하게 되면 임영웅님은 벅스 왕중왕 전체 1위를 하게 되며 우승자 특전으로 다양한 보상을 받게 되는데요. 삼성동 코엑스 파르나스 초대형 사이니지 4방면 송출을 포함해 엘리베이터 내부 타운보드 광고와 중앙일보 전면 광고, 그리고 벅스앱 메인 배너와 SNS 추천 등으로 임영웅님을 다양하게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우리 별빛님들 꾸준하고 열정적인 투표로 임영웅님의 상남자 왕중왕을 만들면 좋겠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벅스 페이버릿 투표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쇼츠 소식입니다. 임영웅님 유튜브에 매일매일 반가운 쇼츠 영상이 공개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또다시 올라왔죠. 바로 신사랑곡의 직캠 영상인데요. 1분 안쪽에 길지 않은 분량이지만 영상만 봐도 흥이 올라가고 저절로 기분 좋아지고 어깨를 들썩들썩하게 해주었습니다. 임영웅님은 흰색 이너를 입고 검은색 상의에 황금색으로 술을 놓은 화려한 복장으로 마치 왕자님이 외출한 듯한 느낌을 주었는데요. 힘을 빼고 편안하게 부르는데도 관객들을 노래 속에 빠져들게 해주었습니다. 세로로 된 직캠 카메라는 다른데 눈 돌릴 필요 없이 오로지 화면만 응시하면 돼서 더욱 보기가 편한 것 같은데요. 화면 가득한 임영웅님의 전신을 볼 수 있어서 노래에 더욱더 몰입하며 집중하게 볼 수 있어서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번 영상은 임영웅님의 훤칠한 기럭지와 우월한 피지컬이 돋보였는데요. 대한민국에서 비디오와 오디오 모두 이렇게 우월한 가수가 또 있을까 싶네요. 임영웅님이 노래 중간 미아리 부분에 떼창을 유도할 때는 마치 지휘자 같았는데요. 유려한 몸동작으로 관객분들의 합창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모습을 보면 임영웅님의 콘서트는 아티스트 혼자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온 모든 관객분들과 함께 만들어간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한편 팬들은 넷플릭스로 리사이틀 보고 또 보고 있다며 그날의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면서 혹시 이번 광주 콘서트에 영웅 노래방에서 이 노래가 나오는 것이 아닐까 기대된다는 내용도 전해졌습니다. 특히 예전 사랑의 콜센터 무대도 기억난다며 듣기 좋고 보기 좋은 모두가 좋은 임영님, 앞으로도 쇼츠 영상 오피셜로 세로 직캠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반응을 전했네요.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연말을 맞아 따뜻한 기부 소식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먼저 영웅시대 대구별빛 스터디방에서는 지난 16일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 장학회에 뇌사 장기기증인 유자녀를 위한 후원금 700만 원을 전달하며 훈훈함을 주었습니다. 영웅시대 대구 별빛 스터디방은 약 100여 명의 회원이 함께하는 모임으로 매년 연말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향해서 마음을 보태고 성숙한 팬덤 문화를 보여주었는데요. 팬클럽 측은 어려움을 딛고 희망을 노래하는 가수 임영님처럼 기증인의 유자녀들이 생명 나눔이라는 자긍심을 갖고 자신의 꿈을 향해서 당당히 걸어가기를 응원한다면서 뇌사 장기 기증이 남긴 숭고한 가치를 기억하고 남겨진 가족과 유자녀의 삶을 우리 사회가 함께 보듬어야 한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해당 후원금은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 장학회를 통해서 실질적인 장학금 지원으로 사용되는데요. 국내 뇌사 장기 기증인 중에 40대에서 50대 비중이 약 45%에 달해서 학업과 진로를 고민해야 할 시기에 부모를 잃은 유자녀들이 적지 않다는 현실에서 장학회가 발족되었고, 올해 2월까지 총 6차례 장학금 전달식을 통해서 72명의 유자녀에게 총 1억 1,426만 원의 학비를 지원하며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번 영웅시대 대구 별빛 스터디방 후원이 더 큰 역할을 해주었는데요. 사랑의 장기 기증운동본부 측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3년째 나눔을 이어온 회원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뜻을 전한다며 이 나눔이 장기 기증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을 넓히고 생명 나눔 운동을 확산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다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한편 영웅시대 안동 스터디방도 취약계층을 위한 빵 나눔으로 따뜻한 온기를 나누었는데요. 지난 12월 13일 대한적십자사 경상북도 지사를 찾아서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안동 스터디방은 기부금 200만원과 회원들이 직접 만든 카스테라 380개를 빈첸시오회에 전달했고, 이는 저소득층 33가구에 전달이 됐는데요. 평소 나눔과 선행을 실천하는 임영님의 선한 영향력에 동참하고자 했다며 우리 이웃들이 외롭고 지칠 때 위로가 되길 바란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영웅시대 안동 스터디방은 2022년부터 연탄 나눔, 적십자 회비 기부 등 지역 내 기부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면서 임영님의 선한 영향력 실천에 앞장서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시대 충북도 연말을 맞아 지역사회의 체육발전과 장애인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충북장애인축구협회에 300만 원을 기부했는데요. 이번 기부는 협회가 추진 중인 장애인 선수 전지훈련 프로그램을 돕기 위한 목적으로 마련됐는데 선수들이 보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훈련하고 기량을 높이기 바라는 뜻을 모았다고 전했습니다. 영시대 충북 관계자는 작은 마음에서 시작된 정성이지만 선수들의 전지훈련에 도움이 되어서 더 나은 환경에서 꿈을 펼칠 수 있기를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나눔 활동을 꾸준히 이어갈 것이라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협회 측도 이번 지원을 통해 선수들이 보다 높은 목표를 향해 도전할 수 있도록 전지훈련 등 다양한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으며 지역 장애인 체육 발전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광주 콘서트를 앞두고 여러 언론사들의 콘서트 관련 기사들이 전해졌는데요. 얼마 전 더 팩트의 강일홍 기자님은 임영웅 영시대와 함께하는 대체불가 존재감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했는데요. 임영웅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팬덤과 공연, 산업 구조까지 바꾼 현상형 아티스트로 우뚝 섰으며 팬과 함께 성장하며 시대적인 가치와 감정을 공유하는 플랫폼형 가수로 존재감을 키우고 있다는 심도 깊은 분석을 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가요계에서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가수는 흔치 않은데 대중적인 인기와 문화적인 파급력, 감정선을 자극하는 영향력이 함께 작용해야만 가능하다면서 현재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가장 확실한 이름은 임영웅이라고 할 수 있다고 전했죠. 그러면서 임영웅의 성장 과정은 기존 스타 시스템과 확실히 결이 다르다며 소속사나 거대 기획사 중심 구조가 아닌 팬덤과 디지털 콘텐츠를 기반으로 독자 생태계를 구축했기 때문인데 특히 정식 CD 발매조차 없이 음원과 공연, 영상 콘텐츠만으로도 막대한 시장을 형성한 사례는 음원 앨범 판매가 곧 스타의 지표라는 통념을 깨뜨리며 임영웅을 퍼스트 펭귄으로 부르는 이유이자 현상적인 가치로 평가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움과 도전을 추구하는 퍼스트 펭귄의 역할을 강조했는데요. 임영웅의 존재감이 가장 돋보이는 지점은 공연 시장으로 수년째 이어지고 있는 전국 투어 I am 히어로는 매 회차 전석, 전회 매진을 기록하며 공연 산업 구조를 사실상 개편했고 임영웅의 공연은 관객 만족도와 무대 연출의 완성도를 넘어서 감정의 서사를 입체적으로 설계한 스토리텔링이 특징이고 단순히 무대를 꾸미는 데 그치지 않고 관람객이 공연을 경험하게 만드는 이런 방식은 임영웅 공연이 하나의 브랜드로 소비되게 한 이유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팬덤 영웅시대는 일반 팬심의 구조와는 확실히 결을 달리하며 기부와 봉사, 지역사회 활동 등 선한 영향력의 확산의 주체로 기능한다며 이는 임영웅의 말보다 실천을 앞세우는 태도와 철학이 팬덤 문화에 그대로 반영된 결과라고 전했는데요. 국내 팬덤 문화가 소비 중심에서 가치 중심으로 이동하는 전환점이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임영웅은 팬과 함께 성장하는 시대적인 가치와 감정의 공유, 플랫폼형 가수라고 평가했는데요. 음악적인 평가에서도 임영웅은 두드러지죠. 과거 나훈아님이 대중의 고달픈 삶을 위로하는 정서를 상징했다면 임영웅은 이 정서를 현대적 감성으로 재구성해서 힐링하는 밑거름이 됐으며 그의 보컬은 과잉된 기교가 아닌 기억에 남는 정제된 감정선과 서정성을 품고 있다면서 장르 역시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발라드와 포크, 클래식 기반 편곡 등을 넘나드는 확장성으로 임영웅식 장르를 가능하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은 확실히 기존 스타의 개념을 확장한 아티스트인데 소비의 대상이 아닌 팬과 함께 성장하며 시대적인 가치와 감정을 공유하는 플랫폼형 가수라면서 임영웅은 그 정서를 현재형으로 재구성해서 국민적인 서사로 확장한 아티스트라고 극찬해 주었습니다. 한편 임영웅이 K-팝 산업에 끼친 영향은 막대한데 여기에 말보다 인연과 실천을 중시하는 소신과 의리, 뛰어난 공감력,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까지 더해져서 한동안 그 누구도 임영웅의 행보와 성과를 뛰어넘기 어렵다며 이처럼 임영웅은 우리 가요사를 관통하는 국민 가수의 자리를 실질적으로 계승한 아티스트로 우뚝 서 있는데 임영웅은 이미 하나의 현상을 넘어 시스템이 됐고 새로움과 도전을 추구하는 퍼스트 펭귄으로서 그 변화의 중심에는 여전히 한 사람 임영웅이 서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이 지난 2022년 4월 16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개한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비디오가 12일 조회수 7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당시 정식 앨범이 공개되기 전 선공개했던 곡으로 공개되자마자 하루 만에 1000만 뷰를 달성하고 한 달을 넘기면서 1000만 곡에 등극한 명곡이죠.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비디오는 임영웅의 따뜻한 목소리와 함께 아름다운 제주의 풍경을 배경으로 위로를 가득 담은 가사 내용과 아름다운 멜로디, 그리고 임영웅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우러지며 깊은 울림을 주는 곡인데요. 공개 이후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 최신 인기 동영상 1위를 연이어 차지하며 임영웅 발라드의 힘을 더욱더 공고하게 했던 곡이 3,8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